음. 야, 이게 다 세월의 흔적이지. 안 더러워. 아, 나 진짜 이 캠 낄 때마다 저놈의 마우스패드 얘기. 밑에 책상이나 봐 지금. 어? 아, 근데 내가 봤을 때 여기 있는 사람 거의 반 이상이 더러운데. 아, 깨끗할 수가 없는데. 어, 진짜. 아, 반 이상이 더럽거든요. 어, 진짜. 아니, 근데 안 보인다고 좀, 야, 물음표 치지 말라니까. 좀 자기 자신한테 솔직해. 야, 인증해봐. 어, 책상 진짜 인증해봐. 어, 치우고라도 인증해봐. 책상 깨끗한데. 봐봐. 어, 기준이 이렇다니까. 어? 야, 진짜 뒤진다. 자기 자신한테 좀 솔직하라고, 정말로. 아, 이게 평균이야, 제가 봤을 땐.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 진짜? 아, 근데 여기는 좀 청소기로 한번 빠세요. 예, 못해도. 그리고 약이 돌아, 알약이 돌아다니는 거. 정수, 이거 정수는 뭐야. 아이, 봐봐. 이게 평균이라니까. 아, 그래도 아까 전 거보단 깨끗한데, 뭐 그닥 이것도 깔끔하다고 볼 수는 없죠. 예. 근데 뭐 그래도 아까 그거보다는 깨끗하네요. 그, 와, 야, 다 똑같구나. 오에스는 좀 갖다 버려, 이 개 같은 거. 어? 아, 진짜 씨. 야, 이제 뒤진다. 진짜 내 책상 더럽다고 하는 사람들 진짜. 어? 야, 이거 오에스 버려라. 아, 이 케찹 뭐야. 아, 진짜 너무 싫다. 어. 어. 아, 야, 근데 진짜 이 키보드는 빨리 보내주세요. 아, 그리고 이거 머리카락도 좀, 아니, 근데 너무 성의 없다. 이거 진짜 그냥 욕해달라고 올린 거 아니야, 이거? 아니, 이거 머리카락 뭐야, 이거? 어. 어... 어? 야, 이건 인정. 와. 야, 이건 인정. 이건 인정. 아, 근데 모니터 보기 되게 힘드시겠다. 이 모니터 이렇게 두는 거 되게 비추거든요. 모니터 각도가 이렇게 돼 있으면은, 어, 이렇게 휘어서 보게 돼가지고, 하나는 무조건 정면을 보게 만드는 게 가장 좋아요. 이런 허리 안 좋아져, 진짜. 나, 나는 지금 똑바로 보는데 허리 안 좋거든? 예, 와, 근데 눈, 눈치 있네.
안녕하세요.
아, 이런 거는 좀, 아, 뭐 취조는 해드리는데, 어, 그리고 뭐 여기 <laughs> 라이터, 라이터 이렇게 해놨네. 야, 근데 좀 정리했네. 어, 찍으려고. 이게 말이 되냐? 매번 이렇게 해놓는다고? 이거 정리한 거지. 지금 세팅한 거야, 이거. 지금 사진 찍으려고. <laughs> 야, 그래도 뭐 깔끔하다, 이 정도면은. 음, 되게 깔끔하네. 야, 아까 오에스자 이런 사람들 보다 이런 거 보면은 되게 좀, 아, 덕순아! 아, 진짜 뭐야? 어, 존나 이거 뭐야? 와, 그거, 야, 그 책상 쓸어버리고 싶네, 이거. 이거, 아, <laughs> 뽀글이, 씨. 야, 왜 뽀글이를 해먹고 있어? <laughs> 야, 심지어, 야, 휴지도 노래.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 마이크야, 이거? 아니, 근데 뭐 마이크가 이렇게 생겼냐? 이거 뭐야, 마이크가? <laughs> 인공위성 같은데? 마이크가 뭐 이렇게 생겼어요? 휴지심이 세 개나 있어요? 음, 여기, 여기, 하나, 아, 여기. 아, 야, 이거 주작이네. 아, 이럴 수가 없지. 어떻게 사람 책상. 아, 그리고 나는 이거 진짜 주작이라고 생각되는 게, 뽀글이는 나 이거 진짜, 이거는 무조건 주작이야. 이거 뽀글이는 이거 주작이야, 진짜. 이거 말이 안 돼. 뽀글이는. <laughs> 진짜 나 이거 다른 건 다 괜찮거든. 이거 뽀글이는 진짜 내가 이해가 안 된다, 이거는. 어, 개에반데. 이거 부셔먹는 것도 아니고 여기다 뽀글이를 해먹는다고? 집에서? 아니, 이거 진짜 개한습이네. 이거 뭐 뽀글이를 해먹냐? 와, 이거, 야, 오늘 일 등. 아, 오늘 일 등이다. 어, 일단 지금 현재 일 등 승원이, 어, 오늘 일 등. 음. 와, 이거 지갑 개소름. 이거 전에 영태경이 썼던 지갑인데. 음, 이거, 이거 거의 행주같이 써가지고 제가 지갑 사줬잖아요. 에, 이거. 와, 아, 야, 양반이지, 이 정도면. 아, 진짜. 왜 이렇게 많이 들어올려? 아, 아, 제발 영수증은, 아, 제발! 아, 제발. 와, 와인잔 뭐야? 아, 진짜. 아, 야, 뭐야, 이거 진짜 콜라 같은데? 야, 이거 노렸네. 아, 이거 어그로 끌라고. 야, 진짜 까, 야, 까불지 마, 진짜로. 아, 진짜. 피카운 따라하네. 대단하십니다. 아, 그냥 책상을 갖다 버려야 될 것 같은데요? 야, 지금 보니까, 야, 내 책상이 존나 깨끗한 건데? 야, 내가 지금 찍어서 보여줄까, 내 책상? 지금 이게 내 책상이에요, 님들. 이게 더 깔끔하지 않냐고. 네. 뽀글이 주작 아닙니다. 때마침 먹고 있었던 거 휴지도 노란색 아님. 아, 근데 왜 뽀글이를 해서 먹어요? 설거지하기 귀찮아서 그런가? 와, 대박. 와, 나도 안 쓰는 스트림 덱을 쓰시네. 아니, 이분은 그냥 깔끔하신, 이분은 되게 깔끔한 사람이다, 그냥. 그래, 이게 국룰이지. 메인 모니터는 무조건, 아이고, 하필 보고 있어도. 이거 뭐야? 모니터 안에 있는 건가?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이거 착시, 착시현상이냐, 이거? 이거 왜 근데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아, 이렇게, 아, 컨트롤 Z용 키보드야? 어, 그림쟁이들은 무조건 이렇게 해야 돼? 여비.
어째 더 심해졌다. 피카오님, 어째 더 심해졌어. 이거는 지금 안 쓰는 핸드폰인가요? 케이스 때리고 싶은데. 와, 초기화 시키고 싶다 진짜. 와, 근데 초콜릿 존나 까먹었네. 야, 근데 당당해서 좋다. 어, 가식 없어서. 진심 하나도 안 건든 내 책상. 하, 그래 이게 양반이다. 와, 방음 부스인데? 야, 근데 방, 근데 방부에서 이렇게 올려도, 아, 이분은 확실히 노래하는 사람이네. 어, 진스토님은. 진스토님. 아, 진스토 노래 한번 듣고 가야겠다.
보고 싶은 날엔 너무 견디기 힘든 날에는 천양 사랑한다
시켜줘 그럼. 천잔디 명예소방관.
다시 또 cry for you.
음, 이더리움, 비트코인. 음, 좋네. 내 방. 어? 와. 근데 오야. 야, 근데 오에스 존나 좋아하네. <laughs> 야, 이 정도면은 야, 그냥 쓰레기를 그냥 갖다 옆으로 이렇게 던지는 급이네, 그냥. 와, 이거, 아니, 여기 냄비가 있는데요. 근데 여기 냄비가? 벽을 하나 만드셨네, 쓰레기로. 여기, 여기만 막으면 쓰레기에 갇히시는 건데요? 여기까지만 막아주면? 뭐야? 업무용인가, 하나는? <laughs> 야, 다들 신기하게 사신다. 이건 컴퓨터고. 근데 되게 깔끔한데? 아방가르드 하네. 야, 뭔가 하나는 그냥 게임하고 이런 용이고, 하나는 그건 것 같아.
키키키키.
업무용? 덕수님, 이거 미소 한번 부르자. 와, 이거, 아, 이거 선풍기는 진짜, 아, 진짜 제발! 덕수님! 아, 제발. 어, 그냥 제 편집자를 하지 마세요, 진짜. 아, 개똥, <laughs> 이거, 그리고 뭐야, 이거?
깨바람 나오겠다.
이거 저금통이에요, 이게? 아, 저금통이네, 진짜. 아, 그만, 사랑해는 뭐야, 사랑해. 아, <laughs> 제발. 야, 안 되겠다. 야, 편집자, 어, 편집자 회식 보류. 안 되겠다. 어, 나 큰일 날 뻔했다. 아, 이거 메고 올 것 같아.
일단 독보적으로 아라님이 꼴등이시네요. 예, 아라님 그 축하드리고요. 일단 김덕순 아라인데 어, 둘 중에 한 분이 일단 그냥 우승으로 할게요. 예, 오에스좌 아니면은 그 뽀글이좌인데 꼴등인 것 같아. 꼴등. 아라 압승? 아, <laughs> 아라 압승으로 해. 와, 진짜 야 어질어질했지. 여기서, 여기서부터 좀 범상치 않았어. 근데 야, 이거는 진짜 이건 못 이기지. 그리고 심지어 여기도 쓰레기가 있어요. 쓰레기, 쓰레기, 쓰레기. 아, 들어가면 냄새 날 것 같아 진짜. 아.